자, 여러분, 지금 이 상황 실제 상황이고요. 이 친구가 하는 걸 보고 여러분이 판단해 주세요. 제가 잘못한 건지 이 친구가 잘못한 건지.
족발이 얼마나 먹고 싶어?
천천히 내리겠습니다.
아니 족발이 도대체 얼마나 먹고 싶으면 아무 말에 족발이 대답이 나와.
족발 먹어?
전 여기서 충격을 좀 먹었어요. 이게 뭔 소리지 하고. 여기 보고 좀, 네, 좀 그랬어요.
세상 언니 되게 좋아해.
멘탈이 나갈 뻔했지만 제가 멘탈이 그래도 꽤 강하거든요. <laughs>
쟤네는 사천 원만 다시
이거 네 얼굴. <laughs> 네 얼굴 진짜 <laughs> 너무 오래 거 아닌, 진짜 너무 오래전 거 아닌가요? 참, 친구야. 웃기 저건 뭐죠? 못, 넌 못 된다 뭐라는 거죠? 아, 근데 이때 진짜 웃겼어요.
그냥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? 아우 저런 거
틱톡에 올린대요. 네가 나쁘게 편집한 거임 이러면서.
아 그때 목동
그 뒤로 제가 아까는 여기까지 찍었었거든요. 영상 안 올릴 거지만. 근데 지금 이 현재 영상은 올라갈 거고 여기까지 찍은 영상은 안 올라갈 겁니다. 갑자기 이러는 겁니다.
그리고 다른 건 안 먹어?
얘가 보내기 취소된 목-, 메시지잖아요. 이거, 이거 얘가 어떻게 했냐면 저한테 이렇게 보냈습니다, 여러분. 아까 이렇게 보냈는데 얘가 지금 제가 유튜브 이것까지 포함시킬게 이랬더니 얘가 갑자기 십팔이라고 하더라고요. 자, 여기까지 올렸어요.
나갔다 오고 어제도 안 씻었는데 그럼 씻을만 하지. 그거야. 지금 며칠째 안 씻다가 씻은 건데.
잠시만요. 옥이라고 써서 욕으로 다시 바꾼 겁니다. 자, 이 친구가 저보고 뭐라고 했는지 아나요? 돼지야 라고 합니다. <laughs> 와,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엔 지금 이 상황이 제가 잘못한 건가요? 이 친구가 잘못한 건가요? 하, 여러분이 보고 판단해주세요. 심각합니다, 저 지금. 전 이 친구 많이 믿어, 믿었었고요. 전 이 친구의 사과도 안 받을 거고요. 이 친구 많이, 전 이 친구 많이 믿고 있었거든요. 참 많이 놀고 했었던 친구인데. 안녕히 계세요.